엽위신 엽문 출연진 과거와 현재. 견자단님 엽문역 과거 사십오 세, 현재 오십팔 세. 웅대림님 장영성역 과거 이십팔 세, 현재 사십일 세. 임달화님 주청천역 과거 오십삼 세, 현재 육십육 세. 번소황님 금산조역 과거 삼십오 세, 현재 사십팔 세. 시부야 텐마님 사토 대좌역 과거 삼십구 세, 현재 오십이 세. 이케우치 히로유키님 미우라 장군역 과거 삼십이 세, 현재 사십오 세. 석행우님 무치림역 과거 삼십 세, 현재 사십삼 세. 홍금보님 홍진남역 과거 오십팔 세, 현재 육십구 세. 두우항님 정위기역 과거 이십구 세, 현재 사십 세. 찰스 메이어님 윌리스역 과거 사십 세, 현재 오십일 세. 대런 샬라비님 테일러 밀로스역 과거 삼십팔 세, 이천십오 년 사십삼 세로 별세. 정칙사님 비파역 과거 오십구 세, 현재 칠십 세.
마이크 타이슨님 암흑가 보스 프랭크 역 과거 사십구 세, 현재 오십오 세. 장진님 장천지 역 과거 사십일 세, 현재 사십칠 세.